안녕하십니까. 10월 20일 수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빅태환입니다. 오늘 뉴스의 제목입니다. 첫째, 황야에서 싸우는 고독한 투쟁자 황교안입니다. 둘째, 보건당국은 올겨울 3개월 방역 강조합니다. 셋째, 김정은이 쏘아올린 500km 탄도미사일입니다. 첫째 소식입니다. 진짜 제가 당대표로 있는 한 눈에 흙이 들어가도 부정선거론자들은 대선 기간 중 당 언저리에 발도 못 붙이게 하겠습니다. 부정선거론자는 보수의 악성 종양입니다. 이건 이준석 당대표가 대통령 후보 경선 2차 투표에서 4강에서 탈락한 황교안 후보가 투표 내용을 밝히라는 요구에 하버드 졸업생답게 한 대답입니다. 분개한 황교안은 법원에 제소하였습니다. 국힘당 내에서는 아무도 황교안의 손을 들어주며 투표 내용을 밝히라고 요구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많은 보수들의 기대를 모으다가 황교안과 동반 탈락한 최재형은 이틀 전 홍준표의 조력자가 될 것을 선언하였습니다. 애국자의 아들은 애국자가 안 되란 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에는 홍준표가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판단되는 것 같습니다. 4.15 부정선거의 내막을 밝힘으로써 현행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 절차법 수정 없이는 다음 대통령 선거 해보아야 소용이 없다는 황교안의 투쟁은 그래서 더 고독할 수밖에 없습니다. 은행을 털어가고 양민을 강간 학살하며 살아가는 도둑의 무리들과 맞서서 싸우는 정의로운 사나이 황교안의 편이 되어줄 사람은 정녕 없는 것인가요?
황교안 일기 10월 19일입니다. 오늘 이준석 당대표를 대검찰청에 고소했습니다. 첫째, 최고위원회의에서 일부 유튜버와 야합해서 선거 부정을 내세우는 분들이 있다.
저를 지명한 것입니다. 명예훼손죄입니다. 둘째, 보수의 악성 종양 같은 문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모욕죄입니다. 셋째, 당의 단합을 해치는 수준까지 이것이 이른다고 판단할 경우에는 엄격히 징계하도록 하겠다 겁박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후로 당 경선 절차에 대해서 과도한 의혹과 이의를 제기하는 인사들은 윤리위원회 회부를 통해서 철저하게 엄단할 것이라고 다시 한번 겁박했습니다. 셋째, 부정선거론자들은 대선 기간 중 당 언저리에 발도 못 붙이게 하겠다. 이렇게 겁박을 했습니다. 당 대표로서 당직자나 소속 당의 국회의원들로 하여금 고소인을 당 언저리에 발도 못 붙이게 한 것입니다. 할 수 있는 일입니까? 그래서 고소했습니다. 어제는 우리 당 선거관리위원회 간부들을 고소했습니다. 정홍원 선관위원장, 공직선거법 위반죄, 재물손괴죄, 업무방해죄, 증거인멸죄로 고소했습니다.
하면 아마 대한민국은 뒤집어질 것입니다. 자, 이 문제를 관해서 황교안 전 대표가 지난번 자기 선거에 나와서라도 경선에서 주로 부정선거 문제를 제기했고 결국은 컷오프에서 탈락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홍보를 많이 했는데, 자, 이와 관련해서 지금 이 이준석 대표가 지금 하도 뻔뻔한 거짓말을 하니까 그래서 오늘 황교안 전 대표가 이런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증거 앞에서도 거짓말하고 겁박하는 뻔뻔한 이준석 대표. 지금 황교안 대표가 4.15 총선이 부정선거가 아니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자, 1인당 짧게는 30초, 길게는 2분 정도밖에 주어지지 않는 소중한 토론 시간을 본인은 이 황교안 전 대표는 국민들께 부정선거를 알리는 기회로 사용했습니다. 4.15 총선이 부정선거가 아니라고 하는 하태경에게는 공개 토론을 제안했습니다. 자, 토론에 응하겠다고 하던 하태경은 이래저래 핑계만 대더니 꽁무니를 빼고 말았습니다. 꽁무니. 그러니까 증거가 있고 손에 잡히는 있는 그 상황에서는 당에 낼 재간이 없는 것입니다. 자, 이준석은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일부 유튜브와 야합해서 부정선거를 내세우는 분들이 있다. 공명선거 추진단에서 김재원 최고위원이 진상조사를 하고 결과를 발표한 이상 앞으로 각자 이익을 위해서 당에 해가 되는 행위를 지속하면 단호하게 조치할 것을 천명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후로 당 선거관리 절차에 관해서도 과도한 의혹 제기, 이의 제기하는 이들은 당 윤리위원회 회부에서 철저하게 엄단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회의 후에 기자들과 만나서도 진짜 이 정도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 갈수록 수준이 낮아지는데 깊은 짜증을 느낀다. 그리고 또 라디오 인터뷰에서는 보수의 악성 종양 같은 문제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정말로 기가 찰 노릇이 아닌 게 없습니다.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됐을까? 정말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잘 모르겠습니다. 누가 뽑았을까? 이것 또한 의혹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황교안 대표는 이 국민의힘의 경선, 이번에 경선에도 부정행위가 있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딴 거는 모르겠는데 이준석이가 당대표가 됐다는 걸 보면 아, 부정선거가 있었던 건 아닌가 하는 의혹이 생기는 겁니다.
명호입니다. 국민의힘 당 사람들이나 야당 유력 후보들도 모두 다 나름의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2020년도 4.15 총선 이후에 선거의 정직성, 이른바 선거 무결성 문제를 다루오면서 갖게 되는 판단이자 의견은 다음에 세 가지로 압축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규모 부정선거는 4.15 총선만이 아니라 이전의 지방선거에서도 큰 규모로 시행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여론조작과 선거조작을 시도해온 세력들의 축적된 그동안의 경험과 지식 그리고 노하우와 인맥 등을 고려하면 앞으로 대한민국에 실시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선거에서는 훨씬 쉽게 모든 선거조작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결과적으로 지금 많은 야당 후보들의 이런저런 아주 필사적인 그런 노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와 같은 그런 선거제도 하에서 투표제도 하에서 실시되는 대통령 선거나 지방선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그런 판단입니다. 그러니까 선거 조작은 필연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고 거의 확률적으로 100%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권력을 훔치는 데 따르는 이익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 부정선거를 통해서 재미를 본 세력들을 억제할 수 있는 그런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야당에서 당권을 장악한 사람들과 야당 유력 후보들은 선거 조작과 관련된 명엄한 현실을 직시하기를 거부함으로써 아무런 의미가 없는 성과를 거둘 수 없는 지금 노력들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또한 한국이란 공동체를 권력 훔치기가 일상화되는 아주 위험한 상태로 내몰아가는데 의도한 혹은 의도하지 않은 협력자와 부역자와 협조자가 야당 내부에서도 상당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대 야당의 그런 역사 속에서 지금처럼 투쟁성을 갖고 있지 않는 내부의 적과 힘겨운 싸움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일찍이 우리 헌정 역사에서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황교안이 대통령이 될 수 있는 확률은 현재로서 제로입니다. 그가 주장하듯이 공정한 선거는 민주주의의 기본입니다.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 자신을 내놓고 싸우고 있는 황교안의 목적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민주시민들의 격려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둘째 소식입니다. 영국의 공중보건기구 NHS 전국연합대표 마튜 테일러는 영국 전체가 겨울 위기에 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Plan B COVID 조치를 즉시 시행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Plan B는 정부의 마스크 의무화와 재택근무를 포함한 백업 전략을 말합니다. 그의 발언은 어제 화요일 223명의 COVID-19 사망자를 기록하면서 나온 것으로 3월 초 이후 가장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편 18일 월요일에는 7월 중순 이후 가장 많은 신규 감염자가 발생하였으며 현재 3개월 만에 최고 수준입니다. 이에 대해 다우닝 스트리트는 수치를 매우 면밀히 조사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또 대변인은 보리스 수상이 Plan B를 도입할 계획이 전혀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현재 장관들은 사례를 줄이고 NHS에 과부담이 생기는 것을 막기 위해 독감 예방접종과 COVID 부스터 백신에 중점을 둔 Plan B, 여기 다시 독감 예방접종과 COVID 부스터 백신에 중점을 둔 Plan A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금년 겨울에 독감이 많이 유행할 것이란 예고는 몇 주 전부터 이미 나왔고 사지드 자비드 보건장관은 이 계획이 효과가 없을 경우 락다운이 최후의 수단으로 간주될 것이라고 확인한 바 있습니다. 한편 관리들은 점점 더 많은 감염을 일으키고 있는 COVID의 델타 변종의 새로운 후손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습니다. 델타는 영국의 지배적인 변종이지만 최신 공식 데이터에 따르면 유전자 염기 서열이 분석된 COVID 사례의 6%가 새로운 유형이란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천 가지 유행 또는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이러스는 항상 변이하기 때문에 새 버전이 등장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오리지널 델타는 2021년 5월 영국에서 알파 변종을 넘어서며 유행하는 COVID의 지배적인 유형이 된 이후 우려 변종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2021년 7월 전문가들은 AY 4.2를 확인했습니다. 독감과 코로나가 함께 기승을 부릴 이 겨울이 모처럼 크리스마스를 즐기려는 시민들 마음을 벌써 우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셋째 소식입니다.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SLBM 탄도미사일을 김정은이 또 발사했습니다. 일본 국방성은 2분 간격으로 두 발을 발사했다고 보도했고 한국 국방부는 한 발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북한이 19일 오전 10시 17분쯤 함경남도 신포 동쪽 해상에서 동해상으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으로 추정되는 단거리 미사일 한 발을 발사했습니다. 이번 탄도미사일은 고도 약 60km, 사거리 약 590km로 포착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구체적인 제원과 특성은 미한 정보당국이 정밀 분석하고 있다고 한국합동참모본부가 밝혔습니다. 미국 인도태평양 사령부는 성명을 통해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일본해, 동해로 발사한 사실을 인지하고 있으며 한국과 일본 등 역내 동맹 그리고 파트너들과 긴밀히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군은 이런 행위를 규탄한다며 이 같은 불안정을 조성하는 추가 행위를 삼갈 것을 북한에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군은 이번 일이 미국과 동맹의 인명과 영토에 즉각적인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평가하면서도 상황을 계속 주시할 것이며 한국과 일본에 대한 미국의 방위 공약은 여전히 확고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의 이번 미사일 발사는 올해 들어 8번째로 한국 군 당국이 발사 지점을 신포 동쪽 해상으로 언급한 점으로 미뤄 북한이 잠수함에서 첫 시험 발사를 했을 가능성이 나옵니다. 북한의 미사일 발사 소식 후 성김 미국 국무부 대북특별대표는 현재 워싱턴을 방문 중인 노규덕 한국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과 전화통화를 하고 관련 평가를 공유했습니다.
최근 들어 김정은이 간단없이 비싼 미사일을 쏘아대는 목적은 두 가지일 것입니다. 문재인이 약속한 종전선언을 세계의 여론을 의식하지 말고 임기 전에 완성시켜달라는 것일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남한의 대통령 선거에 북풍을 불어넣어주는 것입니다. 북한의 만족 없이는 남한의 평화가 있을 수 없다는 경고인 셈입니다. 우리가 이런 경고를 받지 않고 살았던 시대가 언제였는지 그때가 그립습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